자, <laughs> 어, 처음 첫 번째로는 이 과두제 질문 해볼 건데, 이런 법지문, 사회지문이 제일 뭔가 이 기본적인 일, 이, 삼 번들을 연습하기가 좋아서 일단 이걸 먼저 할 거고, 자, 잘 따라와봐. 정당과 같은 정치 조직이 민주적 방식과 절차로 운영되어야 하는 것은 당연하다. 이 문장 읽었을 때는 뭐 그냥 어, 그런 그렇겠지라고 납득을 하면 돼. 납득. 그러니까 모든 문장은 역할이 있다고 했잖아. 근데 이제 이렇게 납득하는 문장들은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돼. 근데 이 얘기를 왜 하지? 정도는 떠올렸을 때 뒤에 나왔을 때 아 이 얘기를 이래서 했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가 가능하지. 그런데 민주적 운영체제를 갖추었으면서도 실제로는 일부 소수에게 권력이 집중되어 있는 경우도 적지 않다. 그러면 뭔가 화제 제시를 한 거지. 그런데라고 하면서 민주적 운영체제를 갖추었는데도, 이것도 어떻게 보면 양보절의 일환으로 볼 수 있지. 민주적 운영체제를 갖추었는데 실제로는 소수에게 권력이 집중되어 있는 경우. 그럼 이제 예외상인 거잖아. 민주적 운영체제라는 거는 다수에게 권력이 집중되어 있다는 게 일반적인데 일부 소수에게 권력이 집중되어 있는 예외 상황을 나타내고 있어. 조직에서 보이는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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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챙기고, 이러한 현상 뭐야? 소수에게 권력 집중되어 있는 경우, 그지? 이러한 현상이 이제 예외적인 현상을 소개하는 거지. 흔히 과두제라고 한대. 아, 그러면 이게 뭔가 화제겠다라는 생각을 여기서 해주는 거야. 아, 과두제가 과두제를 뭔가 던졌구나 얘네가. 이는 이가 뭐야? 과두제지. 정치 조직에서뿐만 아니라 기업 경영에서도 나타난다. 그러면 예측을 해보면 정치 조직에서 과두제를 소개하고 기업 경영에서 과두제를 소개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기업 경영에서만 소개할 수도 있지. 근데 어쨌든 에서 도니까 기업 경영 과두제는 무조건 소개하겠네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거야. 그럼 이제 여기까지 뭘 읽었어? 과두제라는 화제를 제시했어. 과두제는 뭐야? 소수에게 권력이 집중돼 있어. 근데 민주적 운영 체제는 갖췄어. 되게 약간 예외적인 상황이지. 그러면 이제 과두제가 기업 경영에서 어떻게 나타날지를 궁금해하면서 다음 문단으로 넘어가는 거야. 자, 방금 무슨 생각했어? 지금까지 뭐 읽었는지, 다음에 뭐 나올지 이 생각을 계속해줘야 돼. 모든 주주가 경영진을 이루어 상호 협력 관계를 기반으로 기업을 운영하며 의사결정권도 균등하게 행사하는 경우에 이를 공동체적 경영이라 부르기도 한대. 자, 그러면 모든 주주가 되게 어 이거는 과두제의 반대 상황이겠네. 모든 주주 그리고 균등하니까. 그리고 이런 기업, 이런 기업이라는 거는 공동체적 경영에서의 경영진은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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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모든 이런 고정값 조심하라 했지. 모두 업무와 관련해 전문성을 가지며 경영 수익에 관련한 중요한 사항은 주주들이 공동으로 결정한다. 그러나 그러나 기업의 규모가 성장하고 사업이 다양해지면 조건절 소수의 의사 결정에 따른 수직적 경영으로 효율성을 지향하는 과두제적 경영으로 나아가는 일도 있다. 아, 자, 여기서 이거를 한번 찾아볼 수 있어. 소수. 이거 어디서 본 거 아니야? 여기 있지. 어, 뭐야. 어, 소수. 소수가 이제 여기 있잖아. 진, 이게 진짜로 같은 말인 거야. 이게 진간말인 거야. 진간말. 그냥 똑같잖아. 그래서 진짜로 같은 말이라는 거야. 소수, 소수. 그러면 연결을 해줘야지. 앞에, 앞으로 끌어와야지. 소수의 의사결정에 따른 수직적 경영을 효율성을 지향하는. 아, 얘네는 효율성을 지향하는구나. 오케이. 과두제적 경영을 나아가는 일도 있다. 아, 그러면 이 문단은 무슨 문단이야? 일 문단을 좀 더 풀어준 문단이지. 왜냐면 같은 게 반복되고 있어. 그러면 이 생각을 해볼 수 있겠다. 공동체적 경영은 이제 아, 이거는 뭐 아까 말했으니까 넘어갈게. 반대의 경우라는 걸 말하려 했어. 과두제적 경영으로 나아가는 일도 있다. 그러면 다음 문단 가보자. 과두제적 경영을 은 소수의 경영자로 이루어진 경영진이 강한 결속력을 가지면서 실질적 권한과 정보를 독점하여 기업을 운영하는 것을 말한다. 아, 그럼 이건 뭐야? 정의지, 정의. 정의는 잘 챙겨야 돼. 개념에 이거는 심지어 과두제적 경영은 이 화재잖아. 화재에 대한 설명이니까 무조건 잘 챙겨야 돼, 이거. 그래서 어 이런 거를 넘버링 해도 되겠지. 소수의 경영자, 그다음에 강한 결속력, 권한과 정보 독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 요건인 거야. 과두제적 경영이 성립하기 위한 요건 세 가지를 기억해두고 넘어가자. 이런 체제는 전문성과 경험을 갖춘 경영진을 중심으로 안정적 경영권이 확보될 수 있도록 하여 기업 전략을 장기적으로 수립하고 이에 맞춰 과감하고 지속적인 투자를 유리한 면이 있대. 자, 그러면 이 문장은 무슨 문장이야? 모든 문장은 다 역할이 있다 했지? 이 문장은 장점이네. 그리고 기업과 경영진 간의 일치성. 아, 그러면 여기까지는 이제 장점인 거야. 그럼 우리 뭐 읽었어 지금? 과두제적 경영의 장점 읽었다. 그러면 이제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아, 혹시 단점이 나올려나? 아니면 장점을 더 뭔가 확장시킬 수도 있겠지. 봐보자. 어, 그런 데가 나왔어. 그런 데가 나왔어. 그러면 아, 뭔가 단점일 것 같다. 대체로 주주의 수가 많으면 많으면 조건 개별 주주의 결정권은 약하고 소수의 경쟁. 어, 소수 또 나왔네. 소수가 이제 과두제의 키워드였지. 소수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소수의 경영진이 기업을 장악하는 힘은 크다. 이를 이용하여 정보와 권한이 집중된 소수의 경영진 사익에 치중하면 사익에 치중하면 이게 이제 문제 상황인 거지. 다수 이- 주주의 이익이 피해 침해되는 폐해가 나타날 수 있다. 이게 문제네. 경영 성과를 실제보다 부풀려 투자를 유치한 뒤 주주들에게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를 입히는 경우도 있으며 기업 운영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주요 정보들을 은폐하거나 경영 상황 조작. 그래. 자, 이 문장은 뭘까? 이 문장 생각해보자. 이게 이제 이거는 예, 좀 더 구체적이지. 그럼 예시야. 그러면 뭐에 연결하면 될까? 이런 주요 정보들 은폐. 아니면 뭐 경영 상황 조작. 음, 이런 것들이 다 사익에 치중한다는 거지. 사익에 치중한다는 거를 이렇게 이제 써주고 있는 거야. 좀 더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어주고 있는 거지. 그럼 사익에 치중하면 어떻게 된다 했어? 다수 주주의 이익이 침해된다 된다 했지. 그게 이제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를 입힌다. 뭐 기업의 가치에 심각한 타격을 주면 다수 주주의 이익 침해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문제 문장이 이 문장이 음, 이 문장이 그 음, 여기 추상적인 문장이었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라는 표시가 없지만 이 뒷문장이 예시였던 거야. 그러니까 이- 이제 노란색은 노란색끼리, 초록색은 초록색끼리 연결을 해줄 수가 있어. 아, 그럼 이게 소수의 경영진이 사익에 치중해서 주주가 이익을 침해당한 사례구나 이게. 그렇게 보면 돼. 자, 여기 또 나왔다. 이러한 이러한 문제점. 이런 문제점 뭐야? 사익에 치중해서 다수 이익 침해. 완화하기 위해. 아, 잠깐만. 그러면 지금까지 나 이거 안 따. 지금까지 뭐 읽었어? 문제 읽었어. 그러면 뭐가 나올까? 해결이 나오려나 아니면 뭐 문제 심화를 나올 수도 있고 뭐 문제 다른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이러한 문제점을 완화한대. 그러면 이제 아, 이거 해결이겠구나. 라고 이제 봐주는 거야. 아, 그러면 이제 해결을 읽겠다. 해결을 어떻게 하나 궁금하, 궁금하네 하면서 읽는 거야. 이런 문제점을 완화하기 위해 기업이 경영자 계약을 체결하여 급여 이외의 경제적 이익을 동기로 부여하는 방안이 있다. 아, 자, 예를 들면 나왔어. 예를 들면이면 앞에 거는 추상적인 얘기를 하는 거야. 뒤에 거는 구체적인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러면 어, 기업 위해 기업이 경영자와 계약을 해. 그래서 급여 말고 더 주는 거야. 경제적 이익을. 그래서 뭔가 다수 주주의, 이- 주주의 이익과 사익이 일치하도록. 예를 들어서 일정 수량의 주식을 계약 시에 정한 가격으로 미래에 매수할 수 있도록 하는 스톡 옵션의 권리. 아, 이렇게 이것도 이제 재진술로 볼 수 있지. 스톡 옵션의 권리를 준대. 근데 그게 뭐야? 일정 수량의 주식을 계약 시에 정한 가격으로 미래에 매수할 수 있도록 하는 권리. 그게 이제 이 스톡 옵션의 권리가 또 급여 이외의 경제적 이익을 이익인 거지. 이게 구체적으로 스톡 옵션이라는 사례가 있는 거지. 이 권리를 행사할지 말지는 자유이고 경영상 매수 시점을 유리하게 선택할 수 있다. 또 아직 우리나라에 도입, 도입되진 않았지만 또라는 거는 이제 두 번째 대상 나온다는 거지. 기업의 주식 가치가 목표치 이상으로 올랐을 때 경영자가 그에 상응하는 보상을 받는 음, 주식 평가 보상권의 방식. 아, 그냥 이렇게 보자. 이것도 이제 급여 이외의 경제적 이익인 거지. 급여 이외의 경제적 이익을 이렇게도 줄 수 있고 이렇게도 줄 수 있네. 이것도 재진술.
그래서 이걸 좀 이해를 해보면 스톡 옵션의 권리는 왜 이득이냐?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우리 기업 주가가 삼만 원이야. 근데 뭐 일 년 뒤에 삼만 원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야. 일 년 뒤에 삼만 원을 구매할 수 있는 권리. 그러면 만약에 일 년 뒤에 주가가 십만 원으로 오르면 십만 원짜리 주식을 삼만 원에 살 수 있네. 그럼 칠만 원 이득인 거잖아. 그러면 주가를 난 삼만 원에 살 수 있으니까 최대한 주가를 높이도록 경영자가 노력을 하겠지. 어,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스톡 옵션 권리는. 그리고 주식 평가 보상권은 뭐 직관적이니까 그대로 이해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음, 그러면 이제 뭐가 나올지 생각을 해보면 어 문제 나왔고 해결 나왔네. 그럼 뭐가 나올까? 좀 궁금해하면서 또 읽는 거야. 지금까지 뭐 읽었어? 해결 읽었어. 기업 경영의 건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마련된 공적 제도들. 어 잠깐만. 공적 제도들이 나왔네. 그러면 이제 생각해 보는 거야. 자, 비교 대조 할 때 두 번째 대상이 나온 비교 대조하라 했지. 어 잠깐, 공적 제도가 나왔네. 근데 이것도 해결이잖아. 해결 확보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야. 공적. 아, 그러면 어 얘는 사적이네. 지금 와서 보니까 기업이 그냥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한 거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사적 공적이 나뉘지. 근데 이게 이걸 비교 대조를 할 게 있을지 없을지는 나도 몰라. 있을지 없을지는 읽으면서 더 읽어봐야 알아. 근데 사적 공적으로 이렇게 짝이 나눠진다는 건 알지. 왜냐면 동일 범주니까. 음, 제도인데 공적이고 사적이고 제도라는 동일 범주지. 그래서 어떻게 폐해를 방지하냐? 주식 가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제공 정보 제공을 법적으로 의무화했대. 아, 오케이. 이거 하, 이거 있고. 그래서 이제 투명성을 높이자는 거지. 이를 통해 이를 통해 정보 제공 법적으로 의무화한 걸 통해 경영진과 주주들 간 경, 정보 격차가 줄어들 수 있다. 그지? 제공을 정보를 원래 자기만 알고 있었는데 제공을 강제로 했어. 그러면 이제 다 같이 아는 거니까 격- 정보 격차가 줄어든다는 건 납득을 하면 되지, 이거는. 기업이 이사회에 외부 인사를 참여시키도록 하는 사외 이사제도. 어, 이것도 두 번째인가 보다. 사외 이사제도는 독단적인 의사결정을 견제함으로써 폐쇄적 경영. 어, 폐쇄적이라는 거는 소수에 집중됐다는 거랑 비슷한 말로 볼 수 있지. 이게 이제 문맥적 동의어. 음, 이게 이거예요. 문맥적 동의어 라고 볼 수 있고.
그래. 그래서 뭐 권한의 집중을 어- 억제한다. 그럼 보면 공적 해결책 두 가지를 읽었네. 사외이사제 이거 이거랑 이거. 그럼 지금까지 뭐 읽었어? 해결책을 다 읽었네 지금. 지문이 더 없네. 그러면 이제 일단 다 읽었는데 음 그러면 전체 다 읽고 나서 전체 정리를 한번 해봐. 내가 뭘 읽었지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뭐 읽을 건지, 지금 뭐 읽고 있는지, 내가 뭘 읽었는지 계속해서 생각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이게 생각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데 무슨 생각을 할 건지. 아, 이거 재진술이네. 아, 이거 예시네. 어, 이거 앞에서 봤던 거네. 이런 생각을 계속해서 해줘야 돼. 계속해서 해줘야 되는데 어, 내가 제시하는 거는 좀 백이십 퍼센트야. 시험장에서 이걸 다 하라고 요구하는 건 아니지만 연습이니까 백이십 퍼센트 연습해서 시험장에서 백만큼 하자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다 못해도 문제를 풀 수는 있어. 당연히. 근데 이제 음, 이거 중에 어차피 시험장에서 이걸 다 못하거든. 현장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두면 그나마 몇 개를 해서 그걸로 문제를 맞추자 이런 취지야. 그래서 지금까지 뭐 읽었냐 보면 음, 자, 여기서 과두제 서- 소개했어. 과두제. 음, 과두제 이제 설명 좀 더 구체적으로 했지. 그 다음에 여기서 과두제의 장점을 언급했지. 그 다음에 여기에 단점을 언급했지. 근데 그 다음에 이제 해결 일, 해결 이. 일, 이는 어떻게 나눠? 사적이냐 공적이냐. 그러면 아, 과두제에 대해서 이러이러 이러한 정보를 알았구나 하고 이제 문제로 넘어가는 거야. 그러면 문제는 알아서 풀어보고 내가 그 특별한 그러니까 문제를 풀면서도 이거는 음 문제를 풀면서도 어떤 걸 문제로 내는지를 확인해야 돼. 어떤 걸 문제로 내는지. 예를 들면 케이스, 그러니까 문제를 자주 내는 게 있거든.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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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번 팔 번이 사실 문제를 자주 내는 지문에서의 표현이야. 그럼 만약에 진짜 문제 답이 뭐 이거 오 번 답이 오 번이야. 오 번 답이 오 번인데 어 오 번을 봤더니 이걸 맞추려면 이거 정답 근거가 뭐 어디 있는데 그게 뭐 양보절이야. 그러면 아, 양보절 잘 봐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주는 거야. 음. 그래서 여기에는 뭐 딱히 언급할 만한 건 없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이 집은 여기까지.